안녕하세요. 월 1억 버는 행정사 박준규 행정사의 무엇이든 물어보세요. 빡행입니다. 벌써 2025년도 반이 지났습니다. 시간 왜 이렇게 빨리 가죠? <laughs> 오늘은 이제 빡행이 유튜브 촬영하는 장소는 삼성세무법인에 있는 MH정책연구소에서 촬영을 하고 있고요. 오늘 토요일인데도 뭐 나와서 일하는 거는 뻔하겠죠. 일이 있으니까 나왔겠죠. 뭐 그 부분에 대해서 오늘 유튜브 하려고 하는 건데, 오늘 그 유튜브는 최근에 이제 추경 예산이 이제 속속들이 나오면서 R&D 예산이 많이 잡혀서 나오고 있어요. R&D 예산은 국가 연구개발인 건 여러분도 알고 계시죠? 뭐 굳이 약어 안 써도 되겠죠? 근데 저는 이제 빡행은 R&D라는 표현보다도 과제라는 표현이 입에 붙어 있어서 과제라는 얘기를 할게요. 근데 이 과제가 추경으로 나오다 보니까 정말 이 단시간에 굉장히 다양한 분야의 기업들, 컨소시엄을 구성된 기업들은 저희가 빡행이 이제 자문을 하고 있거든요. 그런데 다 할 수는 없어요. 왜냐하면 이 추경 예산을 냈을 때는 RFP가 속된 말로 박혀서 나오는 것들이에요. RFP가 박혀서 나오기 때문에 이 RFP, 그러니까 RFP는 뭐냐면 이 과제의 내용이 어떤 식으로 기술 개발이 돼야 되고 그리고 어떤 목표치로 개발했으면 좋겠다라는 일종의 가이드인 거예요. 최소한의 가이드. 이제 그런 부분을 RFP라는 좀 표현을 하는데, 이미 RFP가 나오다 보니까 어느 정도 일정 부분은 기획 요소도 있다라는 부분을 여러분들이 간과해서는 안 됩니다. 기획이 됐다라는 건 뭐죠? 누군가는 이 기술에 대해서 제안을 했었다라는 얘기입니다. 자, 그러면 제안을 했기 때문에 무조건 안 되냐? 또 그렇지 않다. 이제 그런 부분으로 시작하고자 하는데요. 사실 이 R&D를 자문한다는 게 만만치 않아요. 왜냐하면 얼마 전에 빡행 유튜브 한 것 중에 뭐 1억 언더, 5억 언더의 그러니까 R&D 과제를 컨설팅했다고 하는 컨설턴트들은 굉장히 많습니다. 많은데 최소한 1년에 10억 이상 아니면 2, 3년에 최소한 20억, 30억 이상에 되는 사업들에 대해서 컨설팅을 하는 컨설턴트들은 생각보다 많지가 않습니다. 많지도 않은데 여기다가 플러스 알파로 그 컨설턴트가 실제 몇백억짜리 사업을 진행해봤었냐? 거의 없습니다. 확실한 건 거의 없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왜 이 얘기를 할까요? 빡행은 해봤으니까.
과제 컨설팅도 자문도 하고 있지만 실제 빡행을 사외이사로 채용해서 그 기술을 개발하고 사업화하고 그 사업화된 걸 갖고서 그 회사가 성장해가면서 그 업계에서 해당 기술을 주도해 나가는 일을 빡행이 직접 자문하고 영업기획도 해서 운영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이 분명히 다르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추경 예산에 관련돼서 이런 이제 그 R&D 과제에 대해서 내용들이 나오다 보니까 이 과제를 지원하는 회사들이 어떻게 보면 굉장히 좀 이렇게 어느 정도는 가이드가 나오는 과제들이 많거든요. 다 들어갈 수는 없어요. 어느 정도는 이 분야의 실적을 갖고 있는 회사들이 이제 들어와야 되는 상황이다 보니까 이 회사들도 자문을 받아야 되는데, 물론 자체적으로 하는 경우도 많지만 요즘에는 자문 정말 많이 받거든요. 왜냐하면 빡행한테 들어오는 수임 건수 자체가 달라요. 재작년보다는 작년이, 작년보다는 올해가, 또 올해보다는 내년이. 그리고 기획 업무도 하고, 그리고 R&D 직접 참여도 하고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이 사실은 민행한테는 굉장히 실적이고, 그것들이 이제 이 과제를 지원하려고 하는 분들한테 이제 보여지게 되니까 많이 찾는 것 같습니다. 뭐 살짝 자랑한 거죠. 그래서 앞서 말씀드리면 이 정도 규모의 컨설턴트들은 있지만 본인이 실제 유사한 사업을 참여해봤거나 아니면 소위 몇백억짜리, 몇십억짜리 R&D를 직접 참여해본 연구 책임자예요. 참여 인원이 아니라 연구 책임자, 총괄 책임자, PM으로 해본 사람이 없어서 확실히 빡행하고 좀 이렇게 또 구분이 되는 그런 형태인 것 같습니다. 어떻게 보면 빡행 입장은 굉장히 좋은 거죠. 그런 부분이고요. 근데 이제 다시 돌아가서 이 추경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좀 아셔야 될 것들이 있어요. 추경은 뭐라고요? 어느 정도 기획이 돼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 기획이 됐다는 거는 그 기획된 기술을 개발할 수 있는 회사가 생각보다 한정적이라는 거예요. 한정적이다. 무슨 말씀인지 아시죠? 그러다 보니 경쟁률은 상대적으로 낮지만, 반대로 어떻게 해요? 비슷한 회사가 많기 때문에 오히려 질적인 경쟁률은 더 올라갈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요즘에 이 과제를 평가하는 추세가 바뀌었어요. 여러분도 이미 알고 계시겠지만 서면 평가를 한 다음에 이제 대면 평가를 해서 최종 이제 선정을 하게 되고, 그런 최종한 선정하는 단계에서 또 이의 신청 기간이 한 2주 정도 줍니다. 열흘 정도 주는데, 왜냐하면 이의 신청 자기가 혹시 확인해야 될 것들이 있으면 확인을 해야 되니까. 어쨌든 그런 과정이 있는데, 예전하고 좀 다른 거는 뭐냐면요. 예전에는 사실 name이, 회사의 name이 굉장히 중요했었어요. 회사나 이 컨소의 name이. 왜냐? 일단은 그 이름으로 일단은 밀고 가는, 선정되는 확률이 되게 높았는데, 그런데 요즘에는 많이 바뀌었습니다. 한 2, 3년 좀 된 것 같아요. 요즘에는 이름만 믿고서 들어왔다가는 여러분들 큰 코 다칩니다. 뭐라고요? 내가 이 정도, 나 사이즈가 이만하고 내가 이 정도 실적이 있어 하고 들어왔는데 떨어지는 게 비일비재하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이분들 어떻게 해요? 아니, 우리가 이 정도 건수 규모인데 우리를 안 뽑아? A씨하고 E 신청하잖아요. 또 이 신청이 인용될 확률도 어떻게 해요? 별로 없어요. 왜? 이 R&D는 과제는 평가위원이 심사를 합니다. 서면평가 대 대면평가에서 대면평가의 의견도 굉장히 중요해요. 근데 그게 정량적인 부분과 정성적이 같이 운용되어 있는 거기 때문에 그렇게 해서는 정말 쉽지 않아진 거죠. 그래서 지금처럼 name만 믿고 들어오면은 어렵다라는 겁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자, name이었어요. 두 번째는 내가 설령 이 기술을 해보고 납품했다고 하더라도 그 회사가 될 확률이 예전에는 상당히 높았지만 지금은 아니다. 왜? 비슷한 비슷한 기술을 개발한 데가 굉장히 많고, 그리고 동일한 기술이라고 하더라도 해당 기술이 계속 지속적으로 개발되고 있기 때문에 좀 더 우월적인 또는 좀 더 차별적인 안을 제시한다면 그 업무를 이미 했었던 업체보다도 평가를 더 좋게 받을 수 있다라는 겁니다. 이런 부분들 여러분들이 되게 이해를 해야 되고요. 세 번째, 해당 기술을 과제에 그러니까 신청하는 그 해당 기술에 대해서 정량적인 잣대 그리고 정량적인 평가 지표에 대한 공부를 여러분들이 이제는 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뭐 이 마이크를 만들면은 뭐 감도는 얼마 나오고 몇 미터 세야 되고 이런 것들이 정량적 지표거든요. 그거를 좀 명확하게 가져가야 되고, 어떻게 평가할지, 장비를 만들었을 때 뭐 감도 테스트를, 감도 평가를 어떻게 해야 될지도 아주 구체적으로 나와야 됩니다. 왜냐하면 평가할 때 이런 평가 지표에 대한 질문도 굉장히 많이 나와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빡행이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름만 믿고 그 다음에 뭐 기술적인 거 뭐 해봤으니까 라고 생각하고 그러는 순간 어떻게 돼요?
떨어질 확률이 매우 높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사실은 이제 빡행이 자문해서 좀 추경으로 된 회사도 있고요. 또 떨어진 회사도 있어요. 그런데 양쪽의 얘기를 다 듣죠. 근데 빡행도 떨어질 때 떨어지더라도 명확한 이유는 알아야 되는데 이미 빡행은 대략적으로 예상을 해요. 왜냐면 빡행도 평가를 가고 있기 때문에 평가를 가보면 아, 여기가 분명히 이쪽 질문 할 것 같은데 하면 거의 여지 없거든요. 제가 심사위원 생각이 비슷비슷해요. 그러면 저거 뭔가 저기 저쪽에 좀 부족해 보인다 하고 질문하면 그거 다 못해요. 그런 경우들이 굉장히 많고 실적만 믿고 막 이렇게 하는 것도 심사위원들이 요즘엔 좋아하지 않아요. 기업 크다고? 아니요. 기업이 오히려 큰 게 마이너스가 될 수도 있다라는 겁니다. 그런 부분들이 발생하니까요. 이제부터 그러니까 정부 지원 사업 과제를 지원하려고 하신다면 최소한 빡행한테 컨설팅을 받으셨으면 좋겠어요. 물론 그동안 잘 해오신 회사는 그냥 잘 하던 대로 하시면 되고요. 생각보다 우리가 너무 많이 떨어지는데 왜 그럴까? 우리가 어디 부분이 문제지? 이런 부분들도 사실 진단이 좀 필요하거든요. 그런 진단부터 실제 사업계획서나 대면평가 작성하는 방법과 대면평가할 때 어떤 복장, 뭐 표정부터 이런 것들 되게 세세하게 민행에서 자문을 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꼭 기억하셨다가요. 정부 지원 사업, 흔히 말하는 과제 지원하시고자 할 때 저희 민행24에 문의를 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오늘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다음에 봐요. 안녕.